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잠을 자면서 자기도 모르게 중얼거리는 헛소리를 잠꼬대라고 하죠. 그냥 예사롭게 지나칠 수도 있지만 심하면 치매나 파킨슨병까지도 올 수 있다고 하는데요. 또한 잠꼬대를 분석해보면 그 사람의 마음과 정신건강의 상태도 알 수 있다고 합니다. 왜 그런지 자세한 내용을 김재율, 김점순 두 기자가 한의학 박사이며 이병삼경희한의원 원장인 이병삼 원장을 만나 자세히 알아봤습니다.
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제가 얼마 전에 여행을 다녀왔는데 같이 이제 몇 사람이 같이 잠을 잤거든요.
예, 예.
아, 근데 이분들이 어떻게 잠꼬대를 많이 하는지 아니 잠을 못 잘 정도였거든요.
아, 예, 예.
그 잠꼬대를 줄일 수 있는 방법 아니면 안 켜는 방법은 없나요?
음, 네. 이 잠꼬대라고 하는 것은 이제 주무시다가 뭐 갑작스럽게 이제 무슨 말씀을 하는 건데 혼자서 뭐 독백을 하는 수도 있고 아니면 대화를 하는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심하게 뭐 욕을 하는 경우도 있고 뭐 싸움도 하고 이러는데 근데 우리 기자님 그때는 뭐 그분들이 뭐 어떻게 뭐 언성을 높이고 막 뭐 욕을 하고 그런 상태였어요? 아니면 그냥 알아듣지 못할 말을 중얼거렸어요?
그냥 알아듣지 못하는 말로 쭈글쭈글쭈글 하고 그냥 누구 부르기도 하고 막 그러더라고요.
아, 예. 아, 그렇군요. 되게 그 이제 우리가 이제 렘 수면이라고 하는데, 완전하게 잠이 들어있지 않았을 때 이제 나타나는 그런 현상입니다.
예,
근데 중요한 것은, 이게 이제 꿈도 그렇고 잠꼬대도 그렇지만 내가 무언가가 이게 해소되지 않은 그런 감정들이 나타나는 것이거든요.
예,
근데 이제 그게 그 잠꼬대의 정도, 뭐 어느 정도 얼마나 자주 일어나느냐, 그다음에 거기서 내가 어떤 말을 하느냐. 그리고 만약에 이제 잠꼬대 하면서 이 가는 사람도 있잖아요.
네,
이를 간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아무나 이를 갈지 않거든요.
예,
우리 어때요? 막 절치부심한다고 하잖아요. 막 이를 득득득 갈면서 막 이 심장을 썩힌다고, 속을 썩힌다고 하죠.
예, 예,
그러니까 이갈이를 하면서 잠꼬대를 하는 정도는 이분이 굉장히 스트레스가 많다라고 하는 거예요.
네,
네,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어떤 대화들을 이제 잘 분석해 보면, 이제 무언가 풀리지 않는, 그러니까 우리가 해소되지 않은 어떤 감정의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.
네, 네, 네,
근데 이게 또, 뇌 쪽으로 어떤 혈액순환이 잘 안 되고, 그러니까 결국은 숙면을 잘 취하지 못했을 때 나오는 현상이니까, 그러면 뇌 쪽으로 혈액순환이 안 되면 이게 이제 나이가 들어서 치매가 오고 뇌경색이 오고 파킨슨 같은 질환이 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.
네. 아, 그렇군요.
네, 그래서 이런 잠꼬대도 예사로 생각하면 안 되고 이게 뭐 일시적으로 한 번씩 하는 것은 괜찮지만 이분이 만성적으로 그렇다 하면은 우리가 좀 수면 클리닉도 한번 가보고 또 우리 정신과 상담도 사실 받아보는 게 좋습니다.
네, 네,
근데 우리가 보면 잠잘 때 뭐 아이들 같은 경우도 몽유라는 병이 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꿈인지를 본인도 뭐 의식을 하지 못하고 걸어다니고 또 그것을 깨어나서 또 인식을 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?
네. 네.
대개 그거는 우리가 한의원에서 사실 치료가 잘 되는 질환들이거든요. 그러니까 한의학에서 뭐라고 하냐면 간장혼이라 그래요. 간은 혼을 저장한다. 그럼 우리가 간이 허하면 혈액이 좀 부족하면서 혼을 저장하지 못해서 간이 말 그대로 유체이탈을 하는 거예요.
네.
그러면서 혼이 한마디로 떠다니는 거죠. 그러니까 뭐 우리 현대과학적으로는 좀 말이 안 되는 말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, 근데 우리가 그런 개념으로 해서 간의 혈액을 좀 보강시켜주고, 그 다음에 이 잘 소통하고 해소시켜주면 이게 굉장히 안정이 됩니다. 그러니까 간이라고 하는 건 막 뻗어나고 싶은데 이게 꽉 닫혀 있어도 해소가 안 되는 거거든요. 그걸 우리가 한의학에서는 간울이라고 하는데, 이런 경우에도 우리 정신을 또 맑게 해주고 심지를 편안하게 해주면 잘 치료가 됩니다. 그래서 그런 경우는 대개 혈액을 늘려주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면 다 해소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으니까 한번 한의원에 오셔서 상담을 해보시는 거 좋습니다.
아, 그러면 한의원에 와서 그 상담하고 그러면은 그 코골이, 아니, 그 저 상담, 잠꼬대 상담을 하게 되면은 잠꼬대가 줄어들 수 있군요.
예. 네. 잠꼬대. 예. 네. 당연하죠. 예, 침도 좋고요.
어, 네.
그 다음에 어떤 이제 심리 상담.
네.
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부족한 어떤 그런 장기에 뭐 간이라면 간, 또 심장이면 심장, 그런 어떤 원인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.
네.
그런 원인들에 대해서 우리가 분석을 하고 그것에 대해서 치료를 해주면 당연히 호전이 됩니다.
아, 그렇군요. 아유, 감사합니다.
네.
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